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에는 로마 황제 아구스투스가 호적을 명령했을 때입니다. 예수님의 부모님인 요셉 역시도 그들이 살던 나사렛에서 그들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내려갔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곳이 나사렛이고 예루살렘 옆에가 바로 밑에 베들레헴인데 이 거리가 직선거리로 대략 150km, 그러니까 한 93마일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뭐 일반적으로 뭐 요단강을 건너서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지만 경건한 사람들은 그렇게 했지만 일반적으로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사마리아를 거쳐서 걸어오고는 했습니다. 이 거리가 대략 한 열흘 정도의 길이다라고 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베들레헴에 늦게 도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마리아가 임신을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2장 7절에 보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여기에 여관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일반적으로 inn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inn이라는 여관이라는 이 단어는 오늘 저희들이 생각하는 뭐 호텔이 아니라 그냥 민박하는 집 또는 refuge shelter로 여행하는 사람들이나 또는 이렇게 잠시 집이 없는 사람들이 하룻밤 정도 묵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미 호적을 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미 붐벼 있었기 때문에 refuge shelter라고 하는 이 여관에 늦게 도착한 요셉과 마리아는 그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없었습니다. 여기 이 여관이라는 곳 옆에 일반적으로 보면 동물들, 뭐 양이나 염소를 위한 공간이나 또는 또 다른 방이나 또는 동굴이 그 옆에 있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동물 짐승들을 위한 방 또는 짐승들을 위한 동굴에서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습니다. 근데 이 사실을 조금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심을 듣고 보고 함께했던 수많은 refuge shelter에 머물렀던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미 베들레헴에 호적하러 왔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 있었고, 적어도 그 refuge shelter에 그들이 예수님과 마리아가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그곳에 머물러 있었던 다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그들은 듣고 보고 심지어는 그들과 예수님과 함께 했지만 정작 왕이신 예수님은 그들의 눈에, 그들의 관심에 전혀 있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관심은 오직 로마 황제의 명령에만 있었을 따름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지 8일 후에 모세의 율법을 따라서 정결의식을 위해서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이 바로 이곳에 있는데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까지는 대략 한 6km, 3.7마일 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에는 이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모였던 이들은 아기 예수님을 그들이 보고 듣고 그 아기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경배하고 있던 아기 예수님, 그들이 경배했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들 곁에 오셨지만, 그들이 경배하고 있는 예수님이 바로 그들과 함께 있지만, 그들이 경배하던 왕이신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에 그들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땅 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또는 왕이신 예수님을 직접 보았습니다. 이것은 과거 2000년 전에도 그랬고 오늘날에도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역사를 구분할 때에 BC와 AD로 구분을 합니다. BC는 Before Christ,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라는 의미입니다. AD는 영어가 아니라 라틴어로 Anno Domini라고 예수님께서 왕이 되신 해, In the year of the Lord라는 뜻인데, 그냥 우리식으로 말씀드리면 가령 세종 3년은 세종이 왕이 된 지 3년째다라는 뜻입니다. AD라는 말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왕이 되신 지 오늘은 2019년째다라고 많은 의미가 AD 2019년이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의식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예수를 믿든 또는 예수님을 믿지 않든 예수님을 중심으로 역사를 구분하고 있고, 심지어 그들이 2019년이다라는 말을 할 때에는 그들은 그들이 의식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이 왕이시다, 예수님이 우리를 통치하는 주관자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단순히 BC와 AD뿐만 아니라 크리스마스 역시 동일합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예배하는 날로 크리스마스, 크라이스트와 매스라는 말의 합성어인데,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 예수님의 주되심을 경배하는 날이라는 뜻으로 그들은 예수님을 말하고 예수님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2000년 전에와 예수님 태어나셨던 2000년 전과 오늘의 비슷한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듣고 함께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듣고 보고 함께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더라는 겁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듣고 함께하고 있지만 정작 왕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보고 듣고 함께하는 예배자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가질 관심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왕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보고 듣고 함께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는 겁니까? 2장 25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제가 가지는 관심을 가지는 표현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여기서 기다리다라는 이 말은 정확하게는 간절히 기다리다, 간절하게 원한다, 또는 간절하게 사모한다라는 뜻으로 사실은 간절하다라는 뜻이 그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was eagerly waiting for the Messiah라고 표현하는데 eagerly라는 말처럼 간절하게 원한다, 그 간절함이 이 기다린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시므온은 간절히 원했던 사람, 간절히 기다리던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2장 38절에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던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역시 관심 가질 표현은 여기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 여기서 바라다라는 이 단어가 조금 전에 읽으셨던 기다리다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속량을 간절히 원하는 사람, 예루살렘의 속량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 조금 전에 읽으셨던 시므온과 비슷하게 안나는 예루살렘 속량을 간절히 기다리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의 전제 조건은 안나 스스로가 예루살렘의 속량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던, 간절하게 사모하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안나는 간절히 기다리던 사람, 간절히 원하던 사람입니다. 왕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보고 듣고 함께했던 하나님의 원하시는 예배자들의 공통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간절히 기다리던 사람, 간절히 원하는 사람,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때에 마침내 이스라엘의 위로이신 예수님을 보았고 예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섰습니다. 안나는 예루살렘의 속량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루살렘의 속량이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 찬송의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듣고 심지어 함께하지만 간절히 원했던 사람, 간절히 사모했던 사람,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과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이냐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았음에도 그들이 하나님으로 영광 돌리고 그러므로 그들이 위로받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한 사람, 간절히 사모했던 사람, 간절히 원했던 사람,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만 그들의 기도의 응답으로 왕이신 예수님을 만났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경험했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원하고 바라고 사모할 때에 예수님의 예배자로, 예수님을 참된 예배자로 저희들이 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 구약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만나리라. 잠언 말씀입니다. 같이 읽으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이제 칸타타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 드릴 때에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